이게 아니고 그냥 이제 막대기로 틀던지 아니면 상자에 놓고 털려고 그러면은 아, 너무 힘들 것 같아요. 그래도 옛날 분들의 지혜가. 안녕하세요. 수루지 천년농원 해동복입니다. 오늘은 시월 일일 금요일 점심 식사를 하고 나왔습니다. 지금 제가 나온 곳은 들깨 수확 현장입니다. 어, 들깨가 보시다시피 그 낙엽이 완전히 져가지고 그 너무 지금 늦은 상태입니다. 수확을요. 근데 이제 다른 데를 보니까 그 수확이 아직 멀었다고 그래 가지고 저도 이제 여유 있게 있었는데, 며칠 전서부터 갑자기 그 낙엽이 지기 시작해 가지고 이게 원인을 모르겠어요. 왜 이렇게 갑자기 잘 자라고 있다가 그 하루아침에 낙엽이 져서 이렇게 완전히 벌거숭이가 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그래서 급하게 지난 주말에 그 이거 들깨를 수확을 하려고 했는데, 엊그제 수요일 날 많은 비가 예보되어 있기 때문에 비 온 다음에 베려고 좀 그 놔뒀다가 어제 베었어야 되는데 어제는 이제 바빠가지고 못 왔고 오늘 금요일 날 수확을 이제 하게 되었습니다. 네, 아까부터 와서 지금 두 시간 정도 이렇게 들깨를 수확을 시작을 했고요. 아직 수확할 곳은 많이 있습니다. 아, 한 삼분의 일 정도 수확을 한 것 같은데, 지금 보면은 이렇게 완전히 벌거숭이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그래서 바닥에 보게 되면은 그 들깨도 많이 떨어져 있는데, 이게 제대로 여무른 건지, 일단 그 이렇게 들깨를 보면은 제가 생각했던 대로 그 척박한 땅이기 때문에 간격을 한 사십에서 오십 센티미터 정도 간격으로 두었던 게 적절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간격이 적당하게 되면서 들깨도 아주 그 가지가 적당하게 자라면서 많이 피었다고 생각이 됐는데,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돼버리니까 좀 황당하죠. 어, 올해 같은 경우는 들깨 농사를 잘 졌다고 그래가지고, 어, 주변에 그 친척들이라든가 좀 나눠 먹는다고, 어, 처가 식구들에게도 이렇게 자랑을 했거든요. 이렇게 들깨를 수확을 해가지고, 어, 들기름을 좀 나눠주겠다 이렇게 자랑도 하고 막 그랬는데, 얼마나 수확이 제대로 될는지 좀 걱정이 되긴 합니다. 그래도 뭐 바닥이 한 삼백 평 정도 되는데 얼마나 수확이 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나눠 먹을 정도는 수확이 되지 않을까. 근데 이제 중간에 그 비가 또 예보돼 있고 그래 가지고 이게 마지막 타작 작업, 수확 이게 털어야 되는데 말려 갖고 털어야 되는데 그때까지 제대로 다 이제 이어질지 그게 또 걱정이 되네요. 월요일이고요. 대체 휴일입니다. 아, 오늘 오후에도 이제 비가 예보되어 있고요. 내일 모레 뭐 계속 비가 많이 예보되어 있기 때문에 들깨를 빈 지 이틀 만에 이틀 말르고 부득이하게 털게 되었습니다. 어, 워낙 비가 이제 많이 온다고 예보되어 있어 가지고 그나마 그 빨리 털어야 되겠다 생각해서 시작을 했는데요. 어, 이게 빌 때도 워낙 이제 잎새기가 다 떨어질 정도로 해서 바닥에 많이 떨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어, 이틀 말랐어도 어느 정도 그 깨는 잘 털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만 날씨가 흐려가지고 좀 더 바짝 마른 상태에서 한다면은 들깨 수확이 제대로 되겠지만은 어, 이 상태로 하게 되면은 이제 그 생각보다 손실이 많이 있겠지만은 그래도 뭐 비가 오니까 어쩔 수 없이 어, 작업을 하고 있고요. 어, 오늘 아침에 부득이하게 뭐 찾다가 보니까 이제 막대기로 털기도 그렇고 해서 어, 이렇게 알아보니까 어, 마침 이렇게 도리깨가 철물점에서 팔더라고요. 이제 칠천 원인데요. 어, 아침에 부지런하게 가서 그 도리깨를 사다가 그 해보고 있는데 어렸을 때 했던 기억이 납니다. 아, 어렸을 때 부모님 도와드리면서 아, 이거를 많이 해봤거든요. 그래서 아, 오래간만에 쓰는 거지만은 그래도 부드럽게 잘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이 도리깨를 갖다가 어떻게 잘 사용하는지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아, 도리깨질을 할 때는 힘으로 이제 한다고 그래 가지고 되는 게 아니고요. 가볍게 가볍게 해서 힘을 주는 순간을 잘 써야 됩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가볍게 이렇게 들어 가지고 이렇게 내리칠 때 힘을 주고요. 들어 올릴 때는 가볍게 이렇게 들어 올립니다. 가볍게 들어 올려 가지고 뒤로 간 다음에 내려칠 때는 힘을 주고, 자, 천천히 들어 올리고 힘 주고, 천천히 들어 올리고 힘 주고, 타점을 잘 잡아 가지고 내려칠 때 힘을 줘야 됩니다. 그리고 가볍게 들을 때는 가볍게 들어 가지고 내려칠 때 타점을 해 가지고 힘을 주고, 자, 올라갈 때는 가볍게 천천히 올리고 내려칠 때 힘을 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하는 겁니다.
자, 도리깨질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세게 세게 하다 보니까 너무 힘듭니다. 아, 너무 힘들어서 이게 잠깐 동안은 세게 세게 해가지고 해도 되는데 한참 동안을 하려면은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가볍게 가볍게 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천천히 들어가지고 천천히 세게 안 해도 조금만 튕겨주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살살, 이제 장기전으로 갈 때는 이제 살살하고, 단기전으로 집중적으로 할 때는 세게 치고, 그렇게 해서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길게 갈 때는 살살, 이렇게 살살 합니다. 힘들지 않게. 됐어요. 삼백 평 들깨를 이렇게 다, 이렇게 다 털었는데요. 이만큼 해서 털었습니다. 아직 바짝 마르질 않아 가지고 아마 손실이 많이 있겠지만은 며칠 동안 비가 오니까 어쩔 수 없고요. 아, 이렇게 해서 이틀 정도 말린 건데요. 아무래도 바닥에 또 많이 이제 너무 많이 빠져나가 가지고 절대로 들깨 농사는 저를 따라하지 마십시오. 폭망합니다. 아, 이렇게 해서 들깨 털이가 다 끝났는데요. 이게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